할렐루야. 우리 최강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최강초등부의 최요셉 전도사님이에요. 자, 오늘은 디모데 프로젝트 시즌1 큐티 프렌즈의 157번째 시간이에요. 자, 그럼 기도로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함께 힘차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으로 말씀하시고자 하는 분은 무엇인지, 또 이 말씀을 붙잡고 내가 하루를 살아갈 때에 오늘 하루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또 고민하고 또 다짐하고 결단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먼저 오늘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잘못된 가르침을 멀리해요. 한 번 더 시작! 잘못된 가르침을 멀리해요. 네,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절, 4절, 6절, 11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자, 한 목소리로 개역개정 성경 함께 읽어볼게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가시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아멘. 전사님 쉬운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예수님께 왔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떠보려고 하늘에서 오는 증거를 보여달라고 하였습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증거를 요구한다. 그러나 요나와 같은 증거 외에는 아무것도 받지 못할 것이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떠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리새파 사람과 사두개파 사람의 누룩을 조심하여라. 내가 빵에 대하여 말하는 것이 아님을 어째서 깨닫지 못하느냐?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의 누룩을 주의하여라. 그제서야 제자들은 빵의 누룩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의 교훈을 주의하라는 말씀인 줄 깨달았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님을 시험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이 말씀 첫 시작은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정말 낯선 모습이었어요. 왜냐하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은 종교적으로 정치적으로 매우 적대적인 관계였기 때문이에요.
오, 그런데 오늘 이 두 지파 사람들이 함께 예수님께 나아온다? 그 당시에도 이 모습은 참으로 진귀한 장면이었을 거예요. 원수가 하나가 돼서 나아오는 거니까요. 그들은 예수님을 공격하는 데는 힘을 합쳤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기적과 이적들을 봤음에도 다시 예수님께 메시아이심을 증명할 증거를 대라고 표적을 요구하죠. 그들이 정말 궁금해서 알고 싶어서 여쭤본 걸까요? 아니죠. 그들에게는 불손한 의도가 있었어요. 예수님을 시험에 빠뜨리려고 책잡기 위해서 덫을 놓은 거예요. 그들은 어떤 표적을 보아도 믿지 않을 것이기에 예수님께서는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다고 말씀하셨죠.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주의하라 말씀하세요. 그들은 외형적으로는 율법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했지만 내면적으로는 자신들의 권위와 자신들의 논리만을 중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은 결여되어 있었어요. 이들의 교만하고 거짓된 모습이 마치 빵에 누룩이 퍼지듯 사람들에게 퍼져나갈 것을 염려하셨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걸 조심하라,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조심하라 가르치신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신 이 장면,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친구들은 어떤 생각이 드나요? 예수님의 제자는 이런 잘못된 가르침을 잘 분별할 수 있어야 해요. 지난 시간 전도사님이 영적인 분별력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었죠. 우리는 옳고 그름을 영적으로 분별할 수 있어야 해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한 것인가, 그렇지 않은 것인가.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는 질문할 수 있어야 해요. 그리고 이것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이고 매주일 목사님과 전도사님을 통해 설교 말씀을 듣는 것이에요. 우리는 말씀을 통해 설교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방식과 뜻을 깨닫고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을 세울 수 있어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옳은 것과 그른 것을 옳게 분별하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최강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자, 이 시간에는 관찰 퀴즈를 한번 풀어볼 건데요. 예수님께서는 표적을 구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의 말풍선 속에 초성 힌트를 보고 정답을 적어보는 거예요. 표적을 보여주시오.
이응, 니은, 이응, 피읍, 지읒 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 이거 너무 쉽죠? 네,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여줄 게 없다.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누룩은 무엇을 가르치실까요? 자, 옆에 두 제자들이 있죠. 그 제자들의 말풍선 속에 빈칸을 한번 채워보는 거예요. 땡땡땡인과 땡땡땡인의 땡땡을 삼가자. 야, 이거 너무 쉽네요. 이야, 맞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삼가자. 맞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은 잘못된 교훈이죠. 잘못된 교훈과 잘못된 가르침을 삼가라, 주의하라, 멀리하라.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자, 이제는 결심 퀴즈의 시간입니다. 말씀을 잘 분별하기 위해서 무엇을 할지 적고 한번 실천하기로 다짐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은 오늘 말씀을 제 삶에 적용해 봤을 때 뭔가 판단하거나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이때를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전도사님의 경우에는 뭔가 중요한 판단이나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는 가족들과 상의하고 또 주변 목사님과 친구들과 상의해요. 그리고 동시에 이런 문제들이 있을 때면 수시로 하나님께 기도드렸어요. 하나님, 제가 이러이러한 문제로 인해서 고민이 됩니다. 주님의 뜻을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 제 생각에는 이러이러한 것 같은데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말씀을 묵상하고 또 찬양을 들을 때면 하나님께서는 꿈을 통해서든 사람들을 통해서든 읽고 있는 말씀이나 찬양, 설교를 통해서든지 저에게 말씀해 주시고 저에게 깨닫게 해주셨어요. 옳고 그름을 분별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보다 앞서가서는 안 돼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을 구하고 찾는 자녀들에게 응답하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그렇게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때 우리는 주님의 시선으로 상황과 현상을 옳게 분별할 수 있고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친구들도 오늘 말씀을 따라서 큐티를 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것도 이 말씀을 잘 분별하기 위한 것인데요. 말씀을 묵상하면서 모르는 것이나 고민되는 게 있다면 부모님과 전도사님에게 여쭤본다든지 또 하나님의 뜻을 잘 따르기 위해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걸 한번 적어봤으면 좋겠어요. 말씀을 잘 분별하지 못하게 막는 것은 또 무엇인지, 잘 분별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믿음의 최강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특별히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럼 이제 기도로 오늘 큐티 프렌즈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세상의 풍조와 하나님의 가르침을 올바르게 분별하는 삶에 대해 묵상했습니다. 주님, 저희가 날마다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뜻과 사탄의 속살거림을 옳게 분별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한 것인지 날마다 기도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성령님께 인도함 받는 삶을 살아가게 해주세요. 날마다 기도보다 앞서가지 않으며 잘못된 가르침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저희를 도와주세요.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도 힘차게 화이팅하는 최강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화이팅 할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좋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